어, 약간 좀 그 남편과 좀 사모님의 느낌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말씀을 안 해도 누가 남편인지 알 것 같고 누가
어. <laughs>
어, 어, 오늘 메타 인터뷰 하이라이트입니다.
사모님인지 알 것 같은.
이희루님, 박서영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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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여기 또 처음 오신 분도 있고 하니까 어, 서영님과 희루님 짧게 프로필 한 번씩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서영님 개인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네, 저는 스물세 살이고 지금 배우로 활동 중이고요. 유튜브에서 웹드라마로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서 아마 유튜브에서 저를 한 번쯤은 지나가다가 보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취미라고 할 거는 저 운동하는 걸 좋아해서 요즘 운동이랑 연기 병행하면서 하고 있고요. 어, 희루랑은 연기하면서 만났는데 많이 친해져서 그냥 이제 직장 동료라기보다는 진짜 가족 같은 친구로 지금 잘 지내고 있어서 이렇게 인터뷰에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저도 이제 웹드라마에서 활동하고 있는 배우이고요. 저는 경기도 화성에 살고 있고요. <laughs> 좋아하는 거는 고양이, 사진 이런 거 좋아합니다.
어, 어, 희루님 고양이를 너무 닮은 것 같은데요?
아, 저 고양이 닮았나요?
네.
오, 네.
처음 들어보는데? 네, 약간 햄스터 상이어가지고,
맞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약간 햄스터, 뭐 다람쥐 이런 느낌.
아, 그 약간 러, 어, 하얀 고양이 있는데 닮은 고양이? 그냥 생각나요.
페르시안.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닮았어, 닮았어.
아, 페르시안 고양이.
어, 아, 그 배우로서 활동을 하고 계신데 혹시 그 서영님은 처음 데뷔하신 게 언제신가요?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제 딱 정해서 데뷔라고 할 만한 거는 제가 이천십오 년도부터 연기를 시작을 했고, 그때부터 이제 뭐 기막힌 이야기나 아니면 뭐 서, 말씀을 해도 되죠?
예, 괜찮아요.
네네.
네.
그런 부분에서 단역들로 출연을 많이 했었고요. 이천십팔 년에 제가 열여덟 살 때 치즈필름, 웹드라마 치즈필름으로 데뷔를 했었습니다.
희루님은 연기 언제부터 하셨어요?
네, 저는 스물한 살 여름에 시작하게 됐는데 팡팡스튜디오라는 웹드라마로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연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없어요. 저는 갑자기 시작하게 된 케이스여가지고 연락을 받고 바로 활동하기 하게 된.
오, 오, 그 연기를 전에는 공부하신 적은 없으신 거예요?
네, 전혀 지금도 연기를 현장에서 공부하고 있고 전혀 배운 게 없습니다.
오, 아, 타고난 연기자.
아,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 사실 희루님하고 서영님 처음 뵀을 때 어, 분명히 얼굴은 다른데 자매 같은 느낌이 너무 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어.
그런 말씀 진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뭔가 눈, 코, 입 따지고 보면 정말 다 다르게 생겼는데 되게 자매 같다고 그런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었어요.
예. 예, 완전 다른데. 어. 어. 전생에 뭐가 인연이 있지 않았을까요? 음.
부부지 않았을까? 네.
어,
부부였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약간 좀 그 남편과 좀 사모님의 느낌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laughs> 말씀을 안 해도 누가 남편인지 알 것 같고 누가
어. <laughs>
어.
사모님인지 알 것 같은.
희루님은 서영님 처음 봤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아, 처음 봤을 때 제가 서영한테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laughs> 이 친구 옷을 좀 못 입습니다. <laughs> 원래 지금 많이 이제 괜찮아졌는데 <laughs> 처음 볼 때 되게 초등학생이 할 만한 머리띠를 하고 왔어가지고 저 녀석 귀여운 머리띠를 하고 있네.
어, 그래요? 오늘 너무 잘 입으신데? 음. 오.
아니 그때 약간 해명할 게 있으면 제가 옷에 별로 관심이 없었고 편한 게 제일 우선이고 편한 걸 추구를 하는 성격이었다 보니까 근데 촬영을 할 땐 후드티나 이런 거를 이제 트레이닝복을 입을 순 없잖아요.
네.
최대한 예쁘게 꾸미고는 싶은데 아, 내가 그런 옷이 없네 싶어서 최선을 다해서 가지고 하고 갔는데 나름 이제 머리띠까지 신경을 써서 갔는데 이제 그게 희루 눈에는 저 초등학생이 할 만한 머리띠를 어디서 주워와가지고 스물한 살이 하고 있을까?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었나 봐요. <laughs> 그래서
네, 귀여웠어요.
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던.
오. 아니 되게 서영님은 저는 제 생각에는 굉장히 인싸가 아니었을까, 인기도 많고 그런 느낌인데 갑자기 어, 이상한 머리띠 했다고 하니까 어, 너무 믿겨지지가 않아서. 서영님의 중고 학창시절은 어땠어요?
저는 그냥 진짜 친구들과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 그래도 공부는 그냥 공부대로 하면서 노는 것도 되게 잘 노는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시끄럽고 활발하고 뭐 선생님들이랑 친하고 딱 보이는 대로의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의 십 대 버전이라고 하면 될 거라서 되게 친구들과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
음. 그러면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렇게 남학생한테 뭐 쪽지를 받거나 편지를 받아본 적은 없어요?
아 감사하게도 저를 좋아해 주신 분들은 있었지만 제가 모태솔로기 때문에 지금 아 네네.
진짜요?
저희 둘 다
<laughs>
대박!
연애를 네.
희루님도요?
그래서 더 둘이 약간 공통점이 있어서 더 친해졌던 것 같아요.
아니 희루님도 중학교 고등학교 때 분명히 남학생분들이 좋아했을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연애에 딱히 관심이 없었어요. 학창 시절 때.
어, 얼음 공주였군요.
그건 아니었지만 조용한 학생이었습니다.
<laughs>
되게 모범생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애정 연기를 하시는 데는 머릿속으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애정 연기를 하세요?
짝사랑한 적은 있어서 그런 거나 아니면 영화로 간접 경험을 통해서 그런 쪽으로 하고 있어요.
아. 음. 서영님은 그러면 이런 사람이면 언젠가 연애해볼 수 있겠다 이런 스타일이 있나요?
저는 일단 동물을 정말 사랑해야 되고요. 제가 동물을 되게 사랑하는 입장으로서 동물을 사랑하고 예의가 바르고 이제 크면서 느낀 건데 저랑 대화가 잘 통하고 같이 있을 때 되게 재치 있고 재밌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냥 뭔가 나랑 같이 놀아줄 만한 사람이 있으면 뭐 언젠간 마음이 맞는다면 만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아직까지는.
음. 희루님은 좀 이렇게 그래도 아 이런 남자면 좋을 것 같다라는 사람 없을까요?
저는 어른스러운 사람이랑 순수한 사람, 그리고 취미가 같은 사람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어, 희루님 취미가 뭐예요?
저는 사진을 좋아해서 필름 카메라, 캠코더, 취미가 되게 다양한데 방탈출 같은 것도 많이 하고 독서, 요리, 사격 이런 것도 좋아하고.
어. 오. 오.
아, 이게 취미가 너무 많으시니까 남자에 관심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
아, 너무 많아요. 아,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주제가 이제 꿈꾸는 이십 대 아티스트 분들의 이야기인데, 서영님은 꿈처럼 아주 크게 이상을 꿈꾼다면 십 년 뒤에 서영님은 어떤 모습이 돼 있을까요?
저는 할리우드 진출을 해서 대한민국을 알리는 배우가 되고 싶다. 내가 이제 한국의 배우로서 한국을 좀 널리 알릴 수 있는, 한국의 문화를 알릴 수 있는 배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십 년 뒤에 아마 제가 그렇게 하고 있다면 굉장히 뿌듯하고 자랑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Can, can you speak English?
아, of course. <laughs> 아, of course. Come on. <laughs>
Come here. 어, 영어 공부, 영어 공부를 좀 열심히 하셔야겠네요. 어, 어, 혹시 그러면 희루님은 만약에 올해 일 년 안에 이거 하고 싶은 꿈이 있다, 이런 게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올해, 올해 목표.
네.
좀 더 많은 작품과 많은 캐릭터를 맡고 싶어요. 좀 더 감정선이 깊은 캐릭터? 아니면 막 액션 스릴러 같은 것도 좋아해서.
오. 아. <laughs> 어, 서영님은 그럼 아까는 긴 십 년 뒤를 여쭤봤는데
<laughs>
네.
올해 안에 하고 싶은 꿈이 있을까요?
저도 아무래도 이제 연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더 많은 작품에 나오고 조금 더 다양하게 많은 모습들을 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고 꾸준히 연기 활동을 할 거기 때문에 안일해지는 순간이 없었으면 좋겠다. 후회 없는 시간들을 보내고 싶다가 일단 궁극적인 목표인 것 같고요. 뭐 배우적인 면이 아니서더라도 그냥 사람 박서영으로서 이루고 싶은 것들은 조금 더 내 주변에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하고 싶었던 버킷리스트들을 한 세 가지 정도만 이룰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두 분은 연기를 하면서 가장 행복할 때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저는 뭐 연기를 하고 하는 순간에도 물론 너무 행복하지만 결과물이 어딘가에 올라갔을 때 그거에 대한 다른 분들의 반응 있잖아요.
음.
뭐 예를 들면 댓글이라던가 아니면 저에게 오는 메시지 같은 걸 보면 저의 연기를 보고 힘을 많이 얻었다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저로 인해서 꿈을 꾸게 되었고 용기를 얻을 수 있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그럴 때 정말 있는 단어로는 표현을 하기가 어려울 만큼 되게 많은 감정이 들고 내가 이렇게 사랑받아도 되나? 약간 내가 이렇게 기뻐도 되나 할 정도로 되게 뜻깊은 순간이라서 저는 그때 가장 기쁜 것 같아요.
음. 희루님은요?
저도 같은 거여서 네, 사람 팬분들과 사람들분들이 피드백이나 뭔가 좋은 만, 말씀 많이 해주실 때 그때 참 기적 같은 느낌이에요.
음.
뭔가 신기도 하고 제일 행복한 순간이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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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그래도 인제 두 분이 인제 어 만약에 서영 님이나 희루 님은 인생에 너무 힘든 일이 닥쳤을 때 자기 자신을 어떻게 위로해 주고 싶어요?
굉장히 무거운 주제여가지고 옛날에는 좀 안 좋은 방법으로 그런 거를 해소하거나 잠을 많이 잔다거나 아예 다 잊어버릴 만큼 잠을 많이 잔다거나 그랬는데 그게 오히려 저한테 독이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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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걸 깨달은 지 얼마 안 돼서 요즘에는 잠으로 회피한다기보단 더 저희 주변 사람들을 맞닥뜨리면서 저를 위로해 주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고 저의 이런 모습을 그냥 이제 꾸며진 모습이 아니라 나 자체만으로도 좋아해 주는 사람들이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뭐 희루나 같은 친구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미안하지 않기 위해서 나를 조금 더 나에게 용기를 심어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저는 늘 그런 감사함으로 이겨내는 편이라서 좀 주변 사람들이랑 많이 만나고 더 많이 웃으려고 노력하고 울고 싶을 때일수록 저는 더 많이 웃으려고 하는 편이라서 그렇게 이겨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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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희루 님은요?
저는 힘든 거를 인정하는 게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해서요. 아마 슬픈 거를 아니야 난 슬프지 않아 하고 막 외면을 하면 오히려 상처를 외면하면 그게 곪아지는 느낌이라서 아, 나 지금 힘들고 나 지금 우울하고 슬프구나를 인정을 하고 그러면 내가 그냥 있는 힘껏 힘들고 울고 외로워하다가 그리고 뭐 다시 또 살아다, 살아가다 보면 또 웃는 날도 있는 거고 그렇게 좀 자기 개발을 좀 더 하는 쪽으로 푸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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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독서를 한다거나 뭐 사람들과 얘기를 한다거나 해서 그 기, 위기를 좀 기회로 바꿔서 그런 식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근데 두 분 다 연세 아 연세가 아니죠. 나이죠. 어 나이에 비해서 너무 성숙하신 것 같아요. 혹시 두 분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예요?
무서워하는 거. 벌레예요.
네?
버, 벌레.
벌레요? 벌레?
벌레 진짜
오.
벌레.
무서워해요, 희루가.
오.
벌레.
저는 물고기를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음. 아 그래요? 회 안 좋아하시겠네요?
제가 그 수족관에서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심해공포증이 있어요.
음.
근데 이거를 지금 극복을 하고 있는 단계라서 스노클링도 막 억지로 하려고 하는데 제가 한 이 정도를 넘어가는 크기의 물고기를 보면은 패닉이 와가지고 그걸 빨리 이겨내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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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바다를 너무 사랑하고 조금 더 깊이 보고 싶은데 그걸 못하니까 그 물고기 심해, 안 보이는 물 안을 좀 많이 무서워하는 것 같아서
음. 음. 어. 아. 어 만약에 지금 제일 무서워하는 거를 연기해야 된다고 하면 어떻게 극복할까요?
어, 맨날 바다에 들어가야죠. <laughs> 어디 감히 트라우마 따위가, 어, 트라우마 따위가 내 작품에.
<laughs> 아. 현금이 입금되면? 어. <laughs> 어.
네.
네, 맨날 바다에서.
방해가 될 순 없지.
아, 그렇죠.
음.
어.
바다에서
<laughs>
아니 벌레 벌레를 막 이렇게 막 어머
살아야죠.
어, 해야죠.
어떡해요.
어, 벌레 먹어야지 뭐.
음.
먹어도 가야지.
<laughs> 벌레
<laughs> 어.
<laughs>
먹어야 돼요.
그러면은 어 제일 하고 싶은 건 뭐예요? 그럼? 연기 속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를 한다면? 뭔가 역할이든 상황이든.
음.
어.
뭐가 있을까?
저는 독립투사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오, 독립투사.
음.
꼭 제가 감히 연기할 수 있다면 그 마음을 한번 해보고 싶고요.
음. 오. 어.
저는 좀 다양한 직업을 해보고 싶어요. 어떻게 보면 연기가 삶을 경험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좀 의사나 변호사 이런 것들.
아 근데 우영우 같은 거 하려면은 대사를 엄청 많이 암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우영우. 아, 대단하시더라고요.
변호사.
<laughs> 그건 좀 이야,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어. 어. 은빈 선배님도 연애 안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맞아요.
어, 맞아요.
연기를 위해서.
맞아요. 맞아요.
정말 큰 위로를 얻고 있어요.
어, 너무나. <laughs>
정말 너무 멋진 분이시기 때문에 결코 우리가 잘못되지 않았어.
어. 음, 음.
<laughs> 결코, 결코 우리가 잘못된 삶을
<laughs> 어,
맞아.
살지 않았어.
어.
그렇죠.
연애 은빈 선배님도 연애 안 하셨다는데 멜로 연기 잘하시잖아요.
우린 멋진 삶을 살고 있어.
아, 그니까요.
아, 그럼요.
그리고
어.
그럼요.
많은 위안을 받고 있습니다.
음. 하, 해보신 연기 중에 그렇게 감정적으로 막 너무 쏟아내다 보니까 약간 혼미해진 적 있나요? 하고 나서?
저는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찍었던 영화 중에서 지하실이라는 작품이 핵전쟁으로 인해서 지하실에 가족이 갇히면서 되게 피폐해지는 그런 영화를 찍었었는데 그때 이제 극한의 상황이 몰리면서 느껴지는 감정들이라던가 그런 걸 울분을 토해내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 네. 어. <gasps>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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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부터 끝까지 좀 어두운 극이라서.
음. 음.
근데 그게 실제로 정말 지하실 같은 세트장에서 일주일 내리 촬영을 하다 보니까 한번 그렇게 하고 나면 힘이 쭉 빠지더라고요.
음. 음. 음.
네.
희루님은 이렇게 막 펑펑 울거나 막 약간 감정적으로 고통스러운 건 없었나요?
그렇게 딥한 캐릭터를 아직 맡은 적은 없는데 피칸필름에서 바다에서 울면서 애인을 잡는 씬이 있었는데 그때 좀 대, 되게 감정이 안 나오다가 뭔가 대사를 하면 할수록 나왔어가지고 그때 좀 뭔가 아무것도 안 보이고 오직 나만 슬픈 그런 느낌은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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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약에 상황이 이런 게 주어진다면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세상이 불신의 지옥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이 심지어 가족들마저도 다 나의 적이 된 상황? 어, 그런 막 진짜 절망적 상황에 빠진 연기를 하게 되면 감정적으로 어떨 것 같아요? 너무 힘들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음.
아무래도 후유증도 많이 남을 것 같고
음.
음.
그래도 그 힘든 순간을 즐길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러니까.
무서운 사람이에요. 희루가 되게 무서운 사람이에요.
음.
뭔가 쾌감이 있어요.
아.
그 힘든 거를 다 해내고 나면 쾌감이 있으니까 그걸로 이겨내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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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앞으로도 좀 이렇게 저희랑 뭔가 컨텐츠를 좀 같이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토크 자체를 라이브로 할 수도 있잖아요.
어, 좋습니다. 그렇죠.
어, 팬들하고 혹은 ifland 분들하고 얘기도 하고 저희도 이런 기회를 토대로, 그러니까 이게 좀 인터뷰가 오늘 좀 다른 데서 하는 거랑 좀 달랐죠. 어땠어요?
어, 네. 생각보다 재밌는 질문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되게 신박한 질문들이 약간
네.
음.
토크쇼 느낌이어가지고 지금까지의
어, 맞아, 맞아.
음, 음.
인터뷰와 좀 다르게 조금 더 꾸밈 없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았나.
예. 음.
저는
음, 좀 더 속 얘기도 많이 했던 것 같고.
예. 예.
아무래도 그리고 같이 해서 되게 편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저희도 원래는
그치.
서로의 걸 아니까
따로따로 하는데 아, 왠지 두 분은 좀 길게 하더라도 같이 하는 게 시너지가 좀 폭발하겠다 싶어가지고.
맞습니다.
같이 불러주셔서 너무 서로 오면서도 <laughs> 다행이다.
예. 예. 예.
<laughs> 아싸.
너가 있어 다행이야.
음, 음.
<laughs>
추후에도 저희 쪽에 좀 관심을,
교수님이 좋아하는 거 굉장히 티나요. 엄청 좋아하시네요.
아, 사실 제가 이미 희루님과 서영님을 입덕을 해버려가지고,
저도 좋아, 좋아하는데.
어머나.
아, 입덕을 해서, 예, 오늘 되게, 되게 특별한, 되게 특이한, 어, 그리고 세상에 없는 인터뷰인데, 어, 여기 갈, 같이 많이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다음에 꼭 또 재밌는 컨텐츠로 이프랜드에서 같이 팬들하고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서영님, 희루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프렌즈 엠씨분들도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